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의
분열된 의지는 위험하고
더블
내 신념은
까불어. 전판 잭스 이거 정화 들고 왔어요. 어이, 무섭네. 잭스 원챔이던데. 아니, 전판 그 정글 카밀 했던 애. 예예. 잭스 원챔이거든요. 속보 속보. 십오 초 만에 지연 누나 이쁘다 이즈리얼과 행복하게 이기자고 유미의 말싸움 신경전 시작됐습니다. 점화 탈진 들어야지.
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유미 니가 드셈. 신경전 시작됐고요.
아무든 날 두려워하긴 마련. 모두는 하나로
퍼스트 블러드.
까불어 이 녀석아. 내가 너보다 두수 앞은 보고 있어.
을 낳는 법. 난 돌아서지 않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잭스 인생 끝났네.
유지하는 것.
어? bottom 미쳤어요 지금. 거기다 유미까지 살아버린다고?
당했습니다.
어, 대처가 굉장히 깔끔했습니다.
이 세상은 구원을 바라고 있다.
우리 bottom에게 박수 한번. 근데 잭스가 누구 탓을 하겠어요. 일 레벨 솔킬 따윈 자기 잘못인데. 그래 안 그래? 또 왔어요 잭스님. <laughs>
빛이 닿지 않는 곳은 없.
아니 이게 인싸 간접체험인가 이게? 아니 오 분 전에 포골 이건 진짜 귀하네요. 오케이. 아, 야 이게 어떻게 맞지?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이게 창이 미니언 사이로 이게, 어 이건 좋지 않아요. 이건 좋지 않아요. 이거 호재가 아니에요. 악재예요. 악재. 악재다 악재. 아 씨바 템도. 아 롱수 살걸. 아 내가 당한 죽음 내가 복귀하면 복구하면 돼.
내 영혼은 추락하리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죽을 뻔했어.
빛은 그림자를 두려워해야
저말 아끼고 있었군요, 잭스가. 사이드 센텐트리를 가져야겠다. 내가 잭스한테 사이드 밀리면 안되겠다.
신은 빛을 내뿜기만
어? 야, 입금이 안돼 이게? 야, 입금!
찰나의 유혹일 뿐.
아니 이게 입금이 안된다고? 리븐도 사이드가 약한 편은 아니거든.
나와 빛으로 나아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검은 용서하지 않는다.
아, 그거 죽으면 대참사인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요네가 제압키를? 그래, 어쩔 수 없다. 용이라도 가야 돼, 이거는.
아군이
아, 그거가 너무 무리를 해.
학살 중입니다.
유미야, 유미야.
제압되었습니다.
잡았다.
제압되었습니다.
루덴 유미 좀 든든하네요. 놀래라, 이씨. 와, 뭐야, 이거.
광명을 찾아 해야 할 일이라면 후회는 필요 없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요무도 가야겠는데?
널 파멸로 이끌 거야.
와, 저렇게 먹어도 저게 그냥 생다이브가 되네. 스펠 다 있다고? 다 있는데.
혼돈에 빛을 비추면 그 무엇도 남지 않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이걸 유미 잡겠다고 다 쏟아붓네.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그부야.
악마가 널 부러뜨리려 한다.
이렇게 엉성해 하는 게.
우린 하나 되어 싸운다.
야, 잭스 근데 잘한다. 이걸 또 야금야금 성장했네, 결국. 거의 성장 다 복구했어, 잭스. 잭스 일 대일을 무조건 이길 수 있는 템이 있어야 돼. 내가 지금 이렇게 시팅받고 제일 잘 컸는데 잭스한테 사이드 지는 순간 게임 가는 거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하나 되어 이 세상을 겸허히 하리라. 새벽은 반드시 온다.
뭘 쳐다봐 자꾸.
공포에서 해방시켜드리리.
전설의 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의 추.
분열된 의지는 정당하고 충분해.
더블 킬.
내 신념은
까불어.
마무리.
대답 무릎 꿇게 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남은 적의 억제기를
스테락까지 뽑아주고. 아, 독사 있네. 아, 스테락 가지 말걸. 아, 아 중무 갈걸. 아, 나 독사를 못 봤다. 아, 님들 스테락 가지 마세요. 독사 있을 땐 스테락 가면 안 됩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진정한 힘은 확신에서 비롯된다.
끝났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시팅 받았으면 이 정도는 해야지. 아, 맞다. 증사도 괜찮아. 요즘 원에이피일 때 증사도 많이 갔었어. 지지.
승리.
top sitting 해주면 이 정도 리턴은 해줘야 그게 리븐이지. sitting 해준 아웃을 준다. S 플러스 등급 달성. 잭스가 못하는 애는 아닌 것 같아. 엄청 말렸는데도 그래도 나름 자기 할 일 다 하더라. 잭스가 확실히 most답게 잘하네. 적장이지만 리스펙한다.